치를 수 있는 근접한 거리인 것이죠. 이 라마를 건축하여 남유다로, 그러니까 결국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로, 하나님을 말씀을 만나는 장소로 왕래하지 못하게 그 길을, 음, 왕래하지 못하게 길을 끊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종교개혁을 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을 열었던 그 아사 왕도 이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과 똑같은 일을 합니다. 똑같은 일을 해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전혀 다른 사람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성공 이후에 찾아온 교만, 자기 확신, 노하우, 그 경험들로 인해서 이제는 그 삼십오 년간 통치하면서 그 성공과 평안함이 자신에게 영적 안일함을 낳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된 모습, 결국에 자기 통치에 그 발목을 잡히게 됩니다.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가장 큰 시험은 실패가 아니라 이 아사 왕의 성공 이후의 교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십 장에는 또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얘기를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말씀으로 가는 길을 막았던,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옥에 가뒀던 그 아사 왕은 이제 맹세까지 변질하게 됩니다. 그 맹세가 어제 본문 말씀에 삼맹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얼마나 이게 중요하면 맹세, 맹세, 맹세 이렇게 삼맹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맹세하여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맹세하고 그 맹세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이 샬롬의 복, 평안의 복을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정말 잠도 자지 않고 오늘 이 빗줄기를 뚫고 이렇게 오는 이유가 하나님께 맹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사방에서 평안을 주셨느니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과 이 맹세의 자리에, 언약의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맹세의 자리가 변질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십육 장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의 곳간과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맹세하자 이 말이죠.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 세운 약조를, 그 맹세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맹세하고 그 맹세가 얼마나 이게 귀하면 이 구절에 십오 장 십오 절 이 말씀에 이 삼맹, 삼맹, 이 맹세가 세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맹세하고 온 백성과 맹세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 맹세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가 만나 주셨던 그 하나님. 근데 그 맹세, 그 약조를 깨뜨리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누구를 찾았던 것이죠? 아람왕. 그 당시에 강대국 아람왕. 아람왕을 찾아가서 약조를 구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제거해 주세요. 그냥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무엇을 갖다 바칩니까? 이 절 말씀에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의 곳간과 은금을 내어다가, 이게 이러라고 쓴 돈이 아닌 것이죠. 다윗 시대 전 평생을, 일평생을 걸쳐서 성전 준비 완공을 위해서 준비했던 그 다윗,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완공되었던 그 성전, 그 성전 곳간, 왕궁 곳간 전부 다 털어다가 이제 하나님과 맹세하지 않고 변질되어 아람왕에게 맹세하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의존의 대상이 변질된 것입니다. 이제 사람을 찾습니다. 강국을 찾습니다. 아람을 찾습니다. 권력을 찾는 것이죠. 재물을 찾고요. 재물을 다 끌어다가 힘을 찾는 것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아사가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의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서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여기가 이 아사왕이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말씀이 완전히 변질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나이다. 이 고백을 아사왕이 했거든요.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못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이 아사왕이 이제 은금을 전부 다 쓸어다가 아람 왕, 사람을 의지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사의 변질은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던 신뢰를 버리고 인간의 동맹과 정치적 수단으로 옮겨진 파멸의 결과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옥한흠 목사님도 설교로 하셨는데요. 제목이 아사왕 증후군입니다. 이게 아사왕 병이라는 것이죠. 아사왕 병. 통치 삼십오 년까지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맹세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길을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루었던 그 삼십오 년의 성공이 오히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 통치 삼십육 년부터는 독으로 병으로 변질됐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보면. 예. 근데 이 안타까운 말씀을 계속해서 성경 곳곳에서 기록해 주시고 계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이야기인 것이죠. 우리의 이야기인 것이죠. 우리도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변질되지 마라. 오직 하나님과 맹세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 불일하지 말고 시종 일치해서 오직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보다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시니 이런 말씀을 기록해 주고 계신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솔로몬이 있죠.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았습니다. 전무후무한 부와 영화를 받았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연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온전히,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 말세에 가서 변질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십오 년간 생명을 연장받았던 히스기야, 선한 왕으로 기록이 되어 있죠. 말세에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반전이죠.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라. 히스기야도 이런 말세에 변하게 된 모습, 변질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드온도 마찬가지죠. 믿음, 미디안 전투에서 대승을 이루었던 그 기드온이 어떻게 기록합니까? 그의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함으로 우상을 숭배했다, 이 말이죠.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모든 이스라엘의 올무가 되니라. 이게 전부 다 말세의 변화거든요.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예. 사울왕, 초대왕도 이런 변질한 모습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전도팀으로 함께 다녔던 이 데마의 사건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후서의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주님, 변질하지 않는 신앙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 이런 기도 제목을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종교 개혁을 하고 하나님과의 그 찾는 예배의 자리, 그 길을 열었던 그 아사 왕도 이렇게 나이가 먹어서 변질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 저버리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이 예배를 찾는 이 종교 개혁의 신앙 저버리지 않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오늘 이 새벽에 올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바아사 왕과 같이 하나님과 만나는 길을 막았던, 아니 막았던 것뿐만이 아니라 옥에 가뒀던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맹세했던 그 아사 왕이 이제 사람과 맹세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설상가상 마지막으로 그의 변질은 이 본문 말씀 십이 절 말씀으로 도장을 찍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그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요? 의원들에게 구했다. 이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정말 십사 장 십오 장에 걸쳐서 우리의 마음을 너무 시원하게 해줬던 그 아사 왕, 종교 개혁을 하고 모든 우상을 폐하고 그의 어머니까지, 그 태후 어머니까지 폐했던 그 아사 왕이, 우리들의 마음을 너무 시원케 해줬던 그 아사 왕이 이제는 누구를 구하지 않는다고요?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니. 이 문제입니다. 문제적 본질이죠. 의원을 찾고 병을 낫기 위해서 약을 먹고 이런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죠. 이 문제의 본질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도 이 본문 말씀을 설교하면서 아사왕의 가장 비참한 인생의 이 말년은 고난 속에서조차 하나님이 아닌 다른 해결책을 찾는 인생이다, 이렇게 설교하셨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신앙은 하나님을 찾는 여정인 줄 믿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신앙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죠. 신앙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이런 사건을 만났을 때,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옵니까? 라마를 건축합니까? 이런 사건을 만났을 때 멈추고 주님, 주님을 붙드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강하다라고 한다는 것은 뭐 배터리 충전하듯이 뭐 어떤 그런 효과가 아닌 것이죠. 신앙이 강하다? 이것은 하나님을 더 강력하게 붙드는 사람. 신앙이 약하다? 그러면 우리들의 삶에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이 노하우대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왔던 관성대로 이 해결책을 찾는 것이 바로 신앙이 약하다, 이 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강했던 아사 왕이 그 삼십오 년간의 평안의 시기를 통해서 신앙이 약한 사람으로 변질되고 말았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인생이 되어버렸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허무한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연약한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이 성경이 위인 전기가 아닌 것이 어떤 우리들에게 초인이 되라고, 슈퍼맨이 돼서 이 지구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니죠. 성경 말씀은 정말 단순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너의 해결책을 찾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이 단순한 이 말씀을 성경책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급할 때 주를 찾으라 라는 것입니다. 조급할 때, 북이스라엘이 쳐들어올 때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아사 왕은 아람 왕을 찾아가서 은금을 바치는 것으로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조급할 때 주를 찾으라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라 라는 것입니다. 선견자를 보내주십니다. 하나니를 보내주십니다. 근데 하나니를 어떻게 했습니까? 옥에 가두어 버리고 맙니다. 기회가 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회개의 자리에 나와 오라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언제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병들어서 오늘 내일 하는데 이 아사왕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여전히 내 노하우만, 경험만, 그리고 의원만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사왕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말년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원만 찾았느니라 하고 이게 성경 말씀의 기록이 끝나는데요. 이 아사왕의 이름의 뜻이 의사입니다. 의사. 치료하는 자. 그러니까 치료하는 자 아사가 아사를 찾고 인생을 끝난 거예요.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만 찾고 시종 불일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맹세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리고 날마다 종교개혁을 일으켜 세우는 시종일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